월 300만원, 모든 수당 포함. 이 말 혹시 여러분의 근로계약서에도 있나요? 매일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하는데 월급은 똑같이 300만 원만 들어온다면 여러분 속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포괄임금제의 함정이에요. 대법원은 이미 명확히 했습니다. 개발자나 사무직처럼 근로시간을 측정할 수 있다면 포괄임금 약정 자체가 무효. 실제 일한 시간 법정 가산율로 계산했을 때 포괄임금보다 돈이 더 나와야 한다면 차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2025년 최저임금은 시급 1만 30원, 월급으로 따지면 209만 6,270원입니다. 여기에 연장 야간, 휴일 수당을 더해야 해요. 근로시간 기록 꼭 남기시고 취업규칙 확인하시고 실제 근로시간 기준으로 재계산해보세요. 대법원 판례와 고용노동부 지침에 따르면 포괄임금은 근로시간 산정이 객관적으로 곤란한 특정 직무에만 제한적으로 허용되는 예외적 제도입니다. 경비원이나 운전기사처럼 근로시간 측정이 본질적으로 어려운 직무에서는 관리 편의를 위해 인정될 수 있지만 사무직이나 개발자처럼 출퇴근 시간을 명확히 관리할 수 있는 직무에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